오늘 이 차전 일 세트 경기 시작됐습니다. 먼저 보이는 아홉 시 프로토스 에스엑스올의 김윤중 선수입니다. 자, 오늘 이 차전 경기에 출격한 김윤중 선수. 이에 맞서는 정명훈 선수는 오른편에 위치해 있습니다. 어제 경기 에이스 결정전에서 팀이 패배하는 김윤중 선수가 지켜봤거든요.
그리고 이제 no, no gate 더블이에요.
예.
예, 저 probe 숫자를 최대한 좀 줄여가면서라도 조절을 해가면서라도 앞마당을 지금 일찍 먹고, 그리고 이제 상대방이 뭔가 이제 상대방의 생각보다 지금 no gate 더블을 조금 더 일찍 한, 예, 이런 모습이거든요.
예.
네, 정명훈 선수는 어, 또 입구 쪽을 이런 식으로 수비를 해가면서 그런 빌드를 선택을 하면, 하면서 좀 앞마당 어, 멀티를 좀 더 활성화를 빨리 시킨 가운데 어, 이제 no gate 더블을 하게 되면은 유닛이 없기 때문에, 아, 유닛이 초반에 없기 때문에 뭔가 상대방이 노림, 노림수가 들어올 수 있단 말이죠.
예.
예, 바로 그런 것까지도 좀 벗어나기 위한, 아, 이런 계산을 다 해가지고 온 것 같습니다.
네.
장을 갈 가능성이 높았었는데
네, no gate 더블을 보고 이제 무난하게 맞춰가면은 또 안 되겠다라는 이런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.
예.
마린도 지금 조금 나왔고, 예, 그리고 이제 one fac이 지어지고 난 이후에 정명훈 선수의 행동이 정말 중요해요. 한 마린 두 개 정도까지만 뽑았는데 일단 no gate 더블을 자
오, 전진 팩토리.
하하하하.
무난하게 만들어주면 안 되죠.
와.
무난하게. 예, 무난하게 no gate 더블이 이런 식으로 이제 빠르게 성공을 하고 시간이 주어지게 된다면은 김윤중 선수의 폭발적인 물량은 예, 에스케이텔레콤 티원의 도재욱 선수 못지않은 예, 이런 모습을 보여주거든요.
예.
좀 셉니다. 많이 셉니다.
아, 센 거 주면 두 팩이야, 두 팩. 확장 안 가져가고 두 팩이에요.
예, 마치 one fac 더블을 하는 건, 어, 것인 양 이런 마린 네 기 정도까지만 뽑아놓고 그 다음에 vulture로 앞마당 쪽에 선을 보인 이후에 아, 뒤로 빼는 액션을 취하다가 한꺼번에 이제 two fac에서 병, 어, 병력들이 예, 왁 쏟아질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.
네.
김윤중 선수는 앞마당 그 뭐 활성화시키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한 아, 전략의 포인트이긴 합니다만은 지금 상대방의 그 vulture를 본 바로 그 순간부터 지금부터는 뭔가 게이트웨이 확보를 위해 그리고 이제 지상병력 확보를, 확보를 위해 좀 노력해야 될 것 같아요.
그렇죠. 위쪽으로 돌리고 있는데 지금 상대가 확장이 아니라 두 팩이거든요.
네.
알아차려야 됩니다.
자, 먼저 이 일 차 공격에 있어서 아, 프로토스가 유닛 손실 없이 예, 막아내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는데요.
예.
자, 방심하면 끝장날 수도 있습니다.
네.
자, one gate. 자, 이 초반에 지금 빠르게 앞마당을 가져간 김윤중 선수이기 때문에 병력 상황에서 밀릴 수밖에 없어요.
예, zealot의 역할이 너무나도 중요한 이런 시간이에요. 지금 two fac이기 때문에 예, 한순간 vulture가 저 zealot 빨리 제거되면 큰일 납니다.
어, 그렇죠. 좀 살려야 되는데 vulture 두 기거든요. 아,
자,
아, 이게 이제
제거됐어요. 안 나오나요?
예, dragoon
그 이후에 그 이후에 마인 매설이라든가 이런 걸로 지금은 어, 테란이 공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, vulture 컨트롤도 좋아요, 지금.
아, 예.
자, 어떻게든 비비고 비벼서 한 번은 한 번의 위기를 지금 벗어나. 아, 두 개 나왔어요. 두 개 나왔어요.
네.
두 개 나왔어요. 가까워서 두 개 나왔어요. 최소한으로 막아내야 돼요.
Mine, mine. 그러나 mine 때문에 지금 어, zealot의 역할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말씀 드렸는데, 아, mine.
같이. 아이고, 아, 위로 가나요? 왜 위로 가나요?
아, 복사가 안 됐어요.
예.
안고, 그러니까 mine을 안고 dragoon이 죽질 못했습니다.
네.
예, 난리 났습니다. 지금 게, 저 dragoon 둘이 갓 나왔기 때문에 자, 다시 그 유닛이 나오면 시간이 꽤나 오래 걸리거든요.
벌써 두 개가 나왔어요.
아, 이 또, 예, two fac이고, vulture가 이런 식으로 큰일 났죠.
예.
예.
이제는 정말, 예, 큰일 났죠.
아, 게이트웨이 mine 장악.
이거 입구 쪽을 수비, 이거 입구 쪽 막아놓으려고, 아, probe가 이- 여기 지금 서 있는 건데, 지금 vulture는 factory가 바깥쪽에 하나가 더 있거든요.
투팩이거든요. 네. 자, 막아내야 됩니다. 버텨내야 돼요. 위에 올라가지 못하게.
네.
자, 여기서 병력 배치해놓고 버텨내야 됩니다. 지금 상대도 그, 아, 그렇게 막 넉넉하지 않거든요.
그렇죠. 자, K, 예, 게이트웨이 앞쪽에 mine 매설되는 거 probe가 계속 치우는 이런 어, 액션은 정말 좋은데, 어, vulture가 바깥쪽에서 또 그러니까 바깥쪽에 나가 있는 factory에서 vulture가 또 나오기 때문에 이게 문제라는 거죠.
버텨야 돼요. 예. 아, 이 mine 매설이 계속 이뤄지고 자원 채취가 안 되고 있어요.
아, 엉망이 되는데요.
아, 예, 제대로 당했습니다.
아, 이 초토가 됩니다.
한 번만 막아내면 된다. probe 좀 잡히더라도, 유닛 좀 잡히더라도 한 번만 막아내면 된다라는 생각만 가지고 있다가 아, 두 번째 공격이
예.
아,
생각했던 것보다 너무나도 강력했습니다.
정명훈의 vulture는 무시무시해요. 아, 이거 두렵습니다.
예, 못 막은 거죠.
이야,
이거는 못 막은 거죠.
와, 정말 끔찍합니다. 난리가 났어요.
예, mine이 완전히 무슨 유도 폭탄 같습니다. 그냥 아, 게이트웨이 앞쪽에다가 mine 세 개 다 매설하고 나머지 vulture들은 이제 앞마당 쪽에 있는 probe 잡아도 돼요.
예. 정명훈 선수의 이 mine은 질이 달라요.
돈도 없거든요.
최신형이에요.
앞마당 쪽에서 자, 이거는 잘 잡았는데 문제는 바깥쪽에서 한 개 한 개씩 에, 추가되는 vulture를 사실 이제는 저 pylon도 역할이 다 했어요.
아, 네. 자, 문제는 지제
아, 예.
아, 치즈.
정명훈 선수의 vulture에 당했습니다. 에스엑스원의 김윤중 선수. 지금 앞마당을 먹고 시작을 했는데 정명훈 선수 그걸 발견하고 전진 factory를 맞대응했습니다.
예, 정명훈 선수와 같이 초반에 이 vulture와 같은 유닛을 아주 진짜 기가 막히게 활용하는 이런 선수를 상대로 예, 빠른 확장, 이인용 map에서 빠른 확장 뭐 준비된 거 있나요?
예. 어, 뭐 벗나요?
준비된 거 있나요?
어! 야, 주머니에서 최고를 끝내네요.
아, 이야.
야.